음식점에서 로봇이 서빙을 하는 광경, 상상은 하셨겠지만 실제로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전주의 한 음식점에서는 사람 대신 AI 로봇이 음식을 나르는데 코로나19로 사람과의 비대면이 확산되면서 나온 풍경입니다. 손님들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음식점 종사자들의 노동 강도도 크게 개선됐다고 합니다. 여기에 1손님 1반찬 제공과 같은 위생적 식문화 정착도 시도되고 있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반찬을 가득 실은 로봇이 정해진 동선을 따라 이동합니다. 목적 테이블에 다다르자 손님들이 음식을 옮깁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자 로봇은 쿨하게 떠납니다. 전주의 한 유명 콩나물국밥 본점에 로봇이 등장한 것은 지난 10월. 한 달 동안 시범 운영을 한 뒤 지난 11월 말부터 본격 운영됐습니다.
비접촉, 비대면을 또 요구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직원들하고 고객들하고 접촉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좀 생각을 했고, 이 로봇을 도입함으로써 또 고객들도 좀 즐거워하시고, 그리고 또 직원들의 어떤 일손 노동 강도도 좀 이렇게 좀 줄어드는 것 같아서.
실제 손님들 반응도 좋습니다. 신기하기도 하고 또 코로나19 감염병에 대한 전염 불안도 줄어들었습니다.
고객들은 요즘 시국에 이제 음식점 오는 것도 좀 꺼린데 이제 종업원분들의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기계로 대처했을 때 아무래도 감염이나 전염에 대해선 조금 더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식점 직원도 노동 강도가 크게 줄었습니다. 뜨거운 국밥을 일일이 위태롭게 날라야 하는 수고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평상시에는 저희가 하나에서 열까지 다 날르고 놔드리고 하는데 이 로봇이 들어온 뒤로는 이제 로봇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커요. 친절 그런 것이 좀 높아졌죠.
이 음식점은 또 1손님 반찬 1벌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반찬을 나눠 먹던 이전 식문화를 개선한 겁니다. 역시 코로나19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시도된 겁니다.
예전 같았으면 하나의 찬에 여러 명이 이제 젓가락을 찝어서 이렇게 먹는 어떤 그런 한식 문화인데, 그런 것을 완전히 이제 좀 더 개선을 해서 1고객 1반찬을 차려주고 이제 접촉 자체가 또 상당히 개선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전주 시내에 이처럼 음식 서빙 AI 로봇을 도입한 곳은 모두 3곳 정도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일상이 되면서 더욱 확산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더불어 개선된 반찬 식문화 정착까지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